안녕하세요. 오늘은 탄소중립포인트 자동차 요거 이번에 또 오픈을 했거든요. 그래서 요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탄소중립포인트 자동차 제도고요. 그냥 간단해요. 요렇게 전국에서 하는 건데 서울시는 제외입니다. 서울 안 사시는 분들이 이렇게 일정에 맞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. 요게 선착순으로 신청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요 당일에 신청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빡세진 않습니다. 선착순이. 그래도 늦으면은 다 마감이 되니까 그것만 참고하시면 되고요. 자, 신청은 그냥 자동차 있으시면은 하시면 되고, 그냥 간단하게 주행거리가 작년보다 적다 그러면은 2만원부터 10만원까지 주는 거예요. 뭐 이런 식으로 감축률 보는 게 있고 감축량 보는 게 있고 2만원부터 최대 10만원까지 받아갈 수 있다. 내가 작년보다 자동차를 더 타면은 못 받아요. 그래서 자동차가 있으시면은 저는 무조건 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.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. 신청만 해놓으면은 그냥 알아서 인센티브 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요 탄소중립포인트 자동차 홈페이지에 회원가입 해주신 다음에 요렇게 1차 모집 기간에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요거 참여하실 때 실시간으로 촬영한 사진을 찍어서 올리셔야지 참여가 되는 거니까 그것만 참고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안 할 이유가 없다. 서울에 살거나 뭐 이런 거 전기차나 수소차 이런 거 아니면은 저는 무조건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. 꽤나 쏠쏠한 자동차 제도니까 요것도 알고 계셨다가 매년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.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. 영상의 잘못된 점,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